이어서 인생의 오솔길을 보내드립니다.
새로운 맛 요플러스.
바쁜 사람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빠르게, 간편하게.
비피더스균이 첨가된 활성 요구르트 요플러스.
바쁜 생활, 바쁜 사람을 위해 요플러스.
네, 맛이 아주 진합니다.
활성 요구르트 요플러스.
1446년 훈민정음, 1991년 삼성국어 대사전, 새로운 맞춤법 개정안으로 한글을 집대성한 삼성국어 대사전. 나라를 잃었을 때도 지켜온 한글의 정통성. 오늘 삼성국어 대사전이 그 자존심을 이어갑니다. 삼성문화사가 만든 삼성국어 대사전. 언어는 정신입니다. 삼성문화사.
예전엔 정말 아침 식사가 즐겁지 않았죠? 하지만 이젠 다릅니다.
일어나요, 일어나요, 상쾌한 아침.
켈로그 콘프레이크가 있으니까요. 신선하고 풍부한 영양이 그대로 켈로그 콘프레이크. 바삭바삭 맛있고 영양이 가득한 켈로그 콘프레이크로 힘찬 하루를 시작하세요. 오늘의 아침 식사 켈로그 콘프레이크.
켈로그 콘프레이크, 콘프로스트가 작은 포장으로 새로 나왔어요.
Ce soir, je ne dors pas.
여자는 커피 향기 속에서 부드러워진다.
Toute première
맥심 모카 골드.
où tu dormais dans mes bras.
여자와 커피는 부드러워야 좋은 거 아니에요?
부드러운 커피, 맥심 모카 골드.
여러분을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먹기 편안한 건 약샘표죠.
마시니까.
마시기 편하니까.
약샘표니까. 이제부터 마시는 우황청심원은 약샘표입니다.
삼성 우황청심원.
모닝 신사 떠먹는 요구르트 썬키스트 모닝벨. 아이들에게 꿈과 건강을 주세요.
썬키스트 모닝벨.
다친 데 바르는 약 있어요?
어머나, 후시딘 발라야겠네. 상처엔 처음부터 후시딘이에요.
후시딘 연고.
딱지 위에 그냥 발라 덧나지 않아요.
난 애들만 바르는 줄 알았죠.
후시딘 연고. 부채표 동화약품.
남자들 툭하면 화장이 야해. 또 바지 입었어? 이럴 때 먹고 싶어진다고요.
씹는 맛이 독특한 오리온 쿠키맨.
미스김, 커피 한 잔.
진행을 맡고 있는 차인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모처럼 원로 정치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호가 운경이신 이재형 전 국회의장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 40년이 넘게 살고 계시는 이 종로구 사직동 댁을 직접 찾았습니다. 1914년 11월 7일 경기도 시흥군 군포읍에서 태어난 선생은 군포 보통학교를 졸업, 경성 제1고보에 진학했다가 반일제 학생운동에 참가해 퇴학 처분을 받고 배재고보를 거쳐 일본 중앙대학 법과를 졸업, 귀국합니다. 해방 이후 시흥에서 무소속 의원으로 출마해 당선되어 재헌 의원이 되고 2대 민의원에 이어 약관 38세에 상공부 장관을 역임합니다. 4, 5대 민의원을 거친 운경 선생은 신민당 전국구 의원으로 7대 국회의원, 그리고 신민당 부총재, 고문직 등도 역임합니다. 이어 1970년 1월 스스로 의원직을 버리고 향리에서 은거생활 10년을 하던 이재형 선생은 제5공화국 수립에 참여해 민정당 대표의원과 11대 국회의원, 다시 1985년에 7선 의원이 되어 88년까지 국회의장직을 수행합니다. 제6공화국의 출범과 함께 정계 일선에서 물러난 선생은 이제 스스로의 건강을 돌보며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요즘 건강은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네. 그 건강의 비법이라면은 나름대로 오래 희수신데 좀 소개를 해주시죠, 먼저.
비법이라고 생각해서 뭘 노력하는 게 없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마음을 편히 먹어야 한다.
네.
둘째는 큰 일이고 적은 일이고 애가 타서 발버둥을 치고 하는 그런 생활에서 조금 벗어나서
네.
유연하게 갖는 게 좋습니다.
예. 요즘 신문 쭉 받아보시면은 어떤 기사에 특히 좀 관심이 많이 가십니까?
안 볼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한 게 요새 신문입니다.
그렇습니까?
그 신문지가 국산이 부족해서 들여온다는 얘기를 듣고 <laughs> 생각이 그렇게 미치더라 이 말이에요.
예, 예. 이재형 선생님 그 연표를 쭉 보게 되면은 처음에는 그 이제 안양 시흥 이제 그쪽에서 이제 무소속 제헌의원 되셨다가 자유당 때는 이제 여당으로 상공부 장관도 역임을 하셨습니다. 또 그 이후에 민주당, 민중당, 신한당, 신민당. 물론 뭐 지금 이거 오늘날에 있는 당명하고 뭐 좀 유사하기 때문에 시청자는 좀 혼돈할런지 모르지만 지금의 당이 아니고 그 당시 한마디로 그 선생님의 정치 철학은 어떻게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나는 일대에서 제헌서 5대 과정은
네.
국회의원으로 있으면서도 무소속으로 나가서 무소속으로서 당선되고 당적을 안 가졌습니다.
예. 네.
2대 말기에 부산에서 자유당이라는 게 창당이 되었어. 창당 초기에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좀 협력해 주게 말씀이 있어서 자유당 창당의 키멤버로 관여를 했다.
예.
얼마 안 가서 족청 제명 파동이 일어났었죠.
네.
이범석 장군, 진원식 장관, 뭐 여기 현재 살아있는 사람은 윤재옥, 영등포의 윤재옥 씨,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현직 상공장관으로 있으면서 당에서 제명을 당했어요.
네. 네.
고 제명당하기 전 자유당 창당하고는 기간이 한 10개월밖에 안 돼.
네.
네.
당적을 가진 것은 공화당이 생긴 후에 그때는 국회의원이 되려면 무소속 안 됩니다. 어느 당이든 당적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7대 국회, 6대는 쉬고 7대 국회 거기 민중당인가 무슨 당으로
예.
나갈 적에 처음 당적을 가졌죠.
그러면 이제 무릇 그 무소속 정치인 생활하고 정당인의 한 사람이 된 다음에 정치인의 생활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무소속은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주장대로 자기 길을 갈 수가 있는 겁니다만
네.
그 대신 고독하고 외롭고 그렇습니다.
네.
동조자가 사전에 없이 혼자 걸어가는 거니까. 그래, 정당은 남과 더불어서 내 의견을 당원 다중에게 맡기려면 그 당원 중에 누구의 얘기도 자기도 수응해줘야 한단 말이야.
네.
말하자면 품앗이 꾼이 돼야 해요. 예를 들면 오늘날 같은 상황 속에서 무소속이 뭐라고 했습니까? 상황도 다르고 본래는 무소속이 자기 생각한 거 자기 마음대로 주장도 할 수 있고 하지만 그렇습니다.
네. 예, 1970년에 당시 그 야당 정치인이셨는데 정치의 실상에 환멸을 느껴서 라는 그런 은퇴 비언을 남기고 의원직을 사퇴했습니다. 그 당시 그 기록에 의하면은 그 야당 안에서 이른바 이제 진산계, 진산 선생과의 어떤 또 운경 선생과의 내부적인 어떤 그 당권 싸움에서 결국 패한 그 결과로 은퇴한 것이 아닌가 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을 해주시겠는지요?
그때는 유료 광고료를 내면서 그 성명서를 신문에다 발표했는데 그 유진산, 김대중 그때 야당을 움직이는데 나하고 의견이 같지 않았던 이 사람들하고 정치를 같이 해서는 안 되겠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만둔 겁니다. 난 주장하기를 이게 군사 독재 정권이야. 군사 독재 정권하고 우리같이 빈손 빈주먹을 가지고 싸우는데 이것은 원리적으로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현실적인 파워에 비교해서도 안 돼. 그러니 공화당과 공화당 아닌 모든 국민의 싸움으로 이걸 이끌어야 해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공화당과 어떤 한 개의 야당하고의 승부를 가리는 게 아니고 공화당 자체에 대한 신임이냐 불신임이냐 하는 이걸로 몰아가야 해요.
예.
그러려면 이렇게 하자. 민정당 그 우리 야당 단독에서 대표를 내지 말고 그 대통령 후보를
예.
한 당에서 뽑지 말고 공화당 아닌 모든 국민의 그 중에서 뽑자.
예.
이래가지고 주장을 했는데 이게 안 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당시 정치의 실상에 상당히 크게 실망을 하시고 일단 그 당시 은퇴를 한 뭐 그런 상황이 되겠군요.
네, 그때 그 성명서가 지금도 어디 있을 겁니다. 이길 수 있는 길이라면 비상보다도 더 시려하고 협상이라고 그러면 기다렸다는 듯이 쫓아가는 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이 군사 독재 정권을 더불어 물리칠 수가 있겠느냐, 이런 얘기도 그 속에 있습니다.
네. 특히 50 국회의장 시절 때 선생님께서는 한 말씀 중에 야당을 민주정당으로 이끄는 것도 힘들지만은 여당을 민주정당으로 만들어가는 것 참 어렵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절감한다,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고요. 무릇 정당이라는 것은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도 국민 모두가 믿어주는 민주적이고 상식적인 정당이 가장 바람직한 정당이다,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이 여야 정당의 그 비민주적인 사례랄까요? 또 앞으로의 우리나라 민주 발전을 위해서 어떤 그 고언을 주시겠는지요?
먼저는 여구 야구 정치하는 사람들의 민주정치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다시 각성해야 할 거고, 둘째는 그 사람들 못지않게 국민들도 민주정치의 몇 개의 특징은